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블랙데이 사월 십사일이 왜 블랙데이인지 모르겠어. 어, 해서 지금 녹화 시작 전에 사십 명 정도 블랙을 시켰는데요. 어쨌든 블랙데이라서 어, 오늘은 간짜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제가 직접 요리를 했고요. 간짜장인데 그냥 간짜장이 아니라 요 캡사이신 원액을 넣은 불간짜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불은 여기서 꺼주도록 하고요. 한번 데폈습니다. 네, 한번 꺼주시도록 하고. 아까 한 큰술, 반 큰술을 넣었다가 반 큰술 더 넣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면은 요 생면 준비했습니다. 네, 면은 생면, 생면 준비했고요. 빠하구리님께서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면은 생면입니다. 네, 생면. 짜장을. 아, 근데 냄새가, 어우, 매워. 아니, 냄새가 너무 매워. 어? 김종학님께서 별풍선 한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김종학님. 자, 이렇게 해서, 어우, 어우, 매운데? 향이 벌써 매운데? 자, 여러분, 아, 비주얼 샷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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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진다. 네, 오늘 단무지랑 양파 준비했습니다. 어우, 사람 많네. 뭐 짜장면 하니까 좋아하는구나. 자, 오백 명 넘게 시청 중이십니다. 현재 오백 명 넘게 시청 중이시고, 여러분 추천 좀 누-, 눌러주세요. 아, 난 지금 침 나와서 일단 비비도록 할게. 아, 그릇이 너무 크다 근데. 아우, 씨, 이거 어떻게 비벼야 되는 거야 근데? 비벼지는 거요? 어떻게 되는 거요? 비벼는 지는 거요? 아, 맛있겠죠, 여러분? 여기다가 탕수육까지 같이 만들려면 너무 개고생이지. 요리 밥 언제 먹으라고. 여기까지 탕수육까지 하려고 그랬으면 한 열한, 열, 열 시나 돼야 먹겠다. 보람권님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짱짱. 팬가입 고마워요. 아, 아, 매운기가 막 올라와. 아우.
아, 맛있다. 아, 맵다. 아, 진짜 맵다 근데. 아, 캡사이신 미치겠네 이거. 와. 음. 아, 이 정도로 매울지 몰랐는데. 아, 이 정도로 매울지 몰랐는데. 또 양파가 달기 때문에. 와. 근데 아니, 그 정도로 맵진 않아요. 근데 매콤, 이렇게 매운 게 먼저 와. 이거는 이 양념이 특이하네. 다른 거는 뒤로 갈수록 맵잖아요. 어, 얘는 매운 게 먼저 확 와버려. 아. 에센님 어서 오세요. 어, 좀, 좀 더 맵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거 내가 아까 말했던 강 캡사이신 두 큰술 넣어. 두 큰술 이상 넣지 마. 죽어. 어, 부왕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두 큰술 이상 넣으면 죽습니다, 여러분. 음, 오늘 추천 good이다. 오늘 추천 죽인다. 우리 추천 주시는 분들 아주 그냥, 어? 복 받아 오늘. 응? 어, 맵다. 야, 두 큰술 넣지 마. 한 큰술만 넣어. 어, 많이 매워요. 아, 많이 맵다. 아, 네. 어, 좀 맵네.
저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음. 짜장, 간짜장맛 나지. 게리님께서 솔직히 저 짜장에는 면보다 밥 넣고 싶네. 정답. 밥을 넣어야죠. 응? 저 매운 거 못 먹어요. 야, 이게 캡사이신이라는 게, 야, 이게 진짜 독하구나. 아, 그게 유독무지가. 아니, 한 큰술 넣는데 이 정도면. 아. 자루야! 자루야! 형 미안한데 달걀 후라이 하나만 해줄 수 있어? 네, 동생이 해준답니다. 자루야, 너 이거 좀 먹어볼래? 좀 먹어봐. 와. 와, 너 매운 거 잘 먹니? 제 불닭볶음면 제 동생인데 불닭볶음면 하나 먹거든요. 음. 뿌잉뿌잉 낭님께서 별풍선 오십 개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뿌잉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뿌잉님께서 오십 개 팬가입이요. 또다시 오십 개 선물을. 아, 뿌잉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뿌잉님 고마워요. 아, 매워. 아, 매워. 아, 개매워.
음, 엑센님은 매운 거 좋아하신다 그러더라고. 네, 산이님 그러세요. 저는 땡기면 먹는데 즐기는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잘 먹지 못해요. 엄마야 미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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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랑 이거 단무지 없으면 못 먹어. 고기랑 오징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품은 다 고기야. 아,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그냥 매콤한 정도일 거예요 아마. 네? 저는 매운 거를 못 먹어요. 즐기질 못해. 근데 내가 저번 주에 먹었던 떡볶이, 와, 아 이거 매워. 아, 매워 매워. 매운 정도야 이 정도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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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밥 비비면 예술일 것 같아. 뿌잉 뿌잉 뿌앙나님께서 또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니 뭐 팬가입 들어오셔갖고 또 이렇게 무리를 하고 그러세요. 아, 또 개오진 오십 개 짤짜리. 에? 두 번이야? 아, 뿌잉 뿌잉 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먹는데 정신 빨려갖고 오십 개 오십 개 또 백 개 감사합니다. 뿌잉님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아, 개오지네. 아, 국내 최초 오십 개 짤짜리 크라스 감사합니다. 뿌잉님. 아, 계란 후라이가 와야 될 것 같아.
어, 양이 많은데? 근데 여러분, 블랙데이는 근데 왜, 왜 블랙데이야, 십사 일이? 왜 블랙데이가 된 건지 아시는 분 계세요? 예? 이유가 뭐야? 어, thank you. 어우, 계란 후라이 두 개 있니? 자루야, 이거 다시 가져가. 어, 계란 후라이를 두 개를 해서 갖고 왔네. Thank you. 아, 계란 후라이를 또 센스 있게. 사일사가 왜, 왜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 아, 설렁설렁 비벼서. 아, 더 매워져. 참 가만히 있으니까. 아, 입에 넣어야 되겠어. 음. 와. 와, 꿀맛이다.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돼. 더 매워. 매운 거 즐겨야 돼, 충분히. 나 조여정님. 음. 우리 사니님은 엘렁이 처음 보셨나? 배골고 뿌 오빠 방송 절대 못 봄. 짜장면도 챙겨 드세요, 여러분. 네, 캡사이신 넣습니다. 어, 두영이 들어가. 그래, 두영아. 아, 이월 십사일은, 이월 십사일은 그, 이월 십사일, 삼월 십사일은 커플데이니까, 어? 사월 십사일은 솔로데이라고.
아이, 괜히 먹었네, 씨부랄. 그냥 자체 인정한 거 아니야? 응? 아유. 아유, 갑자기 밥맛이 확 떨어져. 아우. 자발적으로 다 인정해버린 거 아니야, 지금. 어, 형님 어서오세요. 이게 마지막에 계란 후라이 넣고 밥을 비비니까 이 매운맛이 중화가 되니까 되게 고소하고 좋네. 감사합니다. 어, 한청님님 왜 그러세요? 한청님님 왜 그러세요? 응? 예, 지금 직접 만들었어요. 응? 자, 여러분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